안녕하세요, 김성엽입니다. 어, 오늘은 그 대화상자에서 어, 탐색기에서 drag and drop된 그 파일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보통 이제 대화상자 기반으로 프로그램을 만들고요. 어, 그 다음에 저장을 하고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기본 이제 그 대화상자 폼으로 만들고 실행을 하면 이렇게 어, 대화상자가 실행이 되는데, 파일에서, 그러니까 우리 탐색기에서요, drag and drop을 한다는 것은 여기서 이제 파일을 이렇게 선택을 해서 이 파일들을 드래그해서 이렇게 drop하면 요게 이제 어떤 파일이 drop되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할 건데요. 지금처럼 이렇게 아이콘이 금지 표시로 뜨는 건 현재 이 윈도우가 drag and drop을 그 허용하지 않도록 되어 있어서 지금 금지 표시로 뜨는 겁니다. 다시 drag and drop 하면 이렇게 들어오면서 금지 표시로 바뀌죠. 그래서 먼저 제일 먼저 해야 될 건 이, 이 대화상자에다가 속성을 부여해서 어, 이 금지 표시가 나오지 않도록 예, 해야 됩니다. 어떻게 하냐면 음, 대화상자 속성에 가셔서 여기 보시면 이제 drop files라고, 아, accept files라고 하는 그 속성이 있거든요. 이 속성을 예, true로 바꿔주시면 이제 drag and drop이 될 수 있도록 그 이제 표시가 바뀌게 될 겁니다. 지금 이렇게 했고요. 제가 다시 한번 build를 해서 저장하고 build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는 drag and drop 할 때 금지 표시가 떴는데요. 지금 한번 볼까요? 예, drag and drop을 한번 해보면, 예, 지금 보시면 이제 금지 표시가 아니라 화살표에다가 밑에 플러스 표시가 뜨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놓으시면 이제 drag and drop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특별하게 변화는 없는데, 그러니까 drag and drop이 이제 허용되도록 바뀌었다라는 거죠. 아까는 금지 표시가 되어서 drag and drop 불가 상태였는데 저렇게 이제 accept files라는 속성을 활성화시켜 주시면 drag and drop이 이제 가능하게 되고, 어, 저렇게 drag and drop이 되면 어, drop files, wm drop files라는 그 메시지가 이 대화 상자에 발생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wm drop files라는 메시지를 추가시켜서 저 그 drag and drop된 파일 정보를 화면에 출력하도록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뭐 어떤 정보를 좀 출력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할 테니까 도구 상자 이용해서 제가 list box를 하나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편하게 선택할 수 있는 게 list box라고 해서 list, list box이기 때문에 제가 이걸 하는 거지 꼭 list box로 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파일 취소는, 확인 취소는 지금 안 쓸 거니까 삭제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예, 좀 줄일게요. 대화 상자 크기 너무 크니까 이렇게 했고요. 이 list box 속성은 음, 예, drop list라고 이름은 몰라도 상관없습니다. drop, 저는 이제 drop list라고 이름을 정했고요. Drop list 항상 바꾸시고 나시면 엔터키를 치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list box를 우클릭하셔서요. 예, 여기 보면 변수 추가 있죠? 변수 추가를 누르셔서 여기다가 음, m drop list라고 예, m drop list라고 이름을 이렇게 정했습니다. 요 list box를 사용할 수 있는 변수, 그죠? 컨트롤 변수를 m underbar drop drop underbar list라고 제가 이름을 정했고요. 그럼 이제 이름을 쓰시면 이 list box를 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쓸 수 있는 방법이 많은데 그중에 가장 쉬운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침을 누르시면 m underbar drop underbar list라는 변수명이 추가되고 그 변수를 사용하면 list box에 정보를 추가할 수 있도록 된 겁니다. 상태가. 자, 그럼 저장을 하시고요. 자, 대화상자 소스로 갔어요. 예, 대화상자로 가서 여기서 이제 그 사용자가 내, 내 리스트, 내 대화상자로 drag and drop을 실시했을 때 어떤 파일들이 drop된지 확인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어, 이 클래스 마법사를 사용해서요. 예, app가 아닙니다. 우리는 dialog에서 해야 되죠. 메시지에 보면 어, wm underbar drop files라는 어, drop drop files라는 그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이게 이름이 잘못 나오는데 그 drag and drop 됐을 때 지워지는 게 아니고요. Drag and drop 됐을 때 그 파일들이 drop된 파일들의 그 정보를 얻을 수 있는 타이밍이 메시지고요. 이 이제 on drop files가 그러니까 이 wm drop files를 선택하시면 on drop files라는 handler 메시지 처리기가 추가가 되거든요. 그럼 여기다가 확인 누르시면 이제 여기서 작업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list box에 이제 계속 drag and drop을 여러 번 할 수 있으니까 기존 항목들이 있으면 지우고 하는 게 좋으니까 아까 우리가 그 환경 그 컨트롤 변수 중 추가를 했었죠. Drop list라고 해서 점 set content 이라면 list box에 어떤 내용이 들어있다면 모두 지우겠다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지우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기 윈도우로 현재 대화 상자로 몇 개나 그 drop되었는지 정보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다른 정보가 없고 그냥 오로지 drop된 정보에 대한 핸들 값만, 그죠? hdrop 값만 넘어오기 때문에 여기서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그 먼저 몇 개 얻어왔는지 몇 개가 drop된지 확인을 하는 게 더 순서가 맞거든요. 그래서 drag query라는 어, drag query file, 예, drag query file이라고 함수가 있는데요. 이 함수 써서요. 어, 이 첫 번째 이제 이 핸들 값을 넘겨주시고요. 이 에이피아이 함수입니다. 그 다음에 제로엑스 에프에프 Z, 네, 예, 이게 마이너스 일 값이고요. 어, 그 다음에 null 영 이렇게 주시면, 자, 이게 뭐냐면 drag query file은 현재 내가 내 윈도우로 드래그된 그 파일 정보를 query 요청하는 함수거든요. 그래서 내가 요청을 하는 함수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어떤 파일명, 어떤 경로에 어떤 경로에 있는 파일이 내 윈도우로 드래, drop 됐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함수인데, 지금 보시면 어, 여기 원래 뭐가 적어야, 여기 뭐 적어야 되냐면 인덱스, 그러니까 여러 개가 한 번에 drag and drop 됐을 수 있기 때문에 파일을 그때 이제 몇 번째 파일을 쓰겠느냐라는 값을 여기 적어야 되는데, 여기다 제가 지금 마이너스 일을 적은 형태고요. 그 사실 여기 어, 타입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쉽게 하면 마이너스 일 이렇게 적으셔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 값이 지금 그 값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적으시면 어, 인덱스가 마이너스 일이 넘어갔고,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적어야 되냐면 그 내가 어, drag and drop된 파일의 경로로 얻어오는 그 주소를 적어야 되는데 주소 대신에 null을 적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뒤에 이 앞에 적은 그 주소의 크기, 그러니까 얼마나 큰 메모리를 저, 적었는지 사이즈를 적어줘야 되는데 인덱스도 모르겠다. 그 다음에 주소도 없다. 그리고 크기는 영이다. 이렇게 주시면 어떤 값이 반환되냐면 현재 drag and drop된 파일의 개수가, 그러니까 폴더 포함 파일의 개수가 어, 반환이 됩니다. 즉 이렇게 쓰는 목적은 나는 지금 특별한 그 파일의 경로를 얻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실제 이 윈도우로 몇 개의 그 파일이나 폴더가 drop 됐는지만 확인하고 싶다라고 할 때 이렇게 인자를 쓰시는 거고요. 이렇게 쓰시면 이제 카운트로 그 값이 반환이 됩니다. 이제 이제 몇 개 어, 정보가 몇 개의 파일이나 그 폴더가 drop 됐는지 이제 확인을 했으니까 이제 for문 돌면서 구체적으로 정보를 읽어오면 됩니다. 저 우리가 카운트만큼 drop 됐다는 사실을 이제 확인을 했으니까 우리 이제 가져오는데, 여기에 이제 어 정보를 가져오려면 경로명을 얻어와야 되겠죠. 그래서 어, path. 예, max path는 실제로 그 제공되는 상수고요. 어, 우리가 경로의 최대 값이 이제 경로로 사용되는 그 길이, 문자의 길이의 최대 값이 max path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충분한 크기로 할당이 되고요. 어, 네, 그다음, 그 다음에 이제 어, 똑같이 한번 드래그, 아까, 아까 우리가 썼던 이 drag query file을 한번 더 쓸 건데요. 이걸 쓰면서 이제 첫 번째 여기 마이너스 일 적었던 데가 i라고 바꿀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drag and drop 된 그 개수의 영 번째, 첫 번째 있는 항목의 정보를 가져오겠다는 뜻이고, 어, 그 다음에 그 경로, 그죠? Drag and drop 됐으면 그 어떤 파일이 drag and drop 됐는지 그 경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경로 정보를 temp path에 넣어 달라는 거고요. Max path는 이 temp path의 크기입니다. 그러니까 최대 크기를 여기다 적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되면 어, 영 번째부터 시작하면 영 번째 drop된 파일의 경로를 여기에 저장해 달라는 뜻인 거예요. 그 다음에 일이 되면 일 번째 drop, drop된 그 파일의 경로를 temp path에 넣어달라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이렇게 어, drag and drop된 파일의 경로가 temp path에 들어왔으니까 이 경로를 우리 이제 추가된 list box 있죠? Drop list에다가 insert string에서 뭐 마이너스 일 해도 상관없겠지만 지금 순서대로 i 번째부터 들어오는 거니까 굳이 sort 같은 거 하지 마시고 i, temp path 이렇게 하시면 순차적으로 list box에 차례대로 저장이 됩니다. 아, 추가가 되는 거죠. 저장이 되는 추가가 됩니다. 자, 이렇게 놓고 한번 제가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uild하고 실행을 했고요. 다시 이제 여기 있는 파일들을 제가 drag and drop을 한번 해보면 예, 이렇게 들어온다는 거죠. 뭐 이렇게 하나만 drop하면 예, 지금 debug 폴더가 drop이 되었고요. 뭐 전체 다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예, 이 전체가 다 어, drag and drop 돼서 현재 그 탐색기에서 drag and drop한 그 파일을 파일 목록을 지금 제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설명한 것처럼 그냥 간단하게 그 accept files라는 속성만 활성화시키고 어, wm drop files라는 메시지만 추가하신 후에 어, drag query file만 함수만 사용하시면 굉장히 단순하게 탐색기에서 drag and drop 탐색기에서 drag and drop한 그 파일 목록을 우리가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간단한 예제니까요. 충분히 실습하셔서 여기서 연재되는 다른 실습도 예, 편하게 할 수 있도록 실습을 좀 많이 해보도록 하십시오. 이번 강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